구독과 좋아요 꾹!
자, 지팡이 보행법 중에 2점 보행과 3점 보행이 있죠. 2점 보행은 지팡이 사용이 아주 능숙하신 분의 걸음이고요. 3점 보행은 초보자입니다. 자, 그러면 3점 보행 초보자부터 가볼게요. 지팡이, 마비, 건강. 지팡이, 마비, 건강. 이렇게 점을 3번 찍어서 3점 보행입니다. 네, 이렇게 3점 보행을 하다가 능숙해지게 되면은 좀 빨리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러면 두 번 만에 움직이겠습니다. 지팡이와 불편한 다리가 동시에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건강, 동시에 건강. 이렇게 하면 2점 보행입니다. 2점 보행과 3점 보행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이동 보조 도구인 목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이동 보조 수단으로 지팡이를 봤었죠. 지팡이를 짚는 사람과 목발에 짚는 사람의 차이가 있겠죠. 지팡이는 대부분 한쪽이 편마비이거나 불편할 때 사용을 했다고 보면은 이 목발은 편마비 환자들은 사용할 수가 없겠지요. 목발을 짚는 사람들은 대부분 부상으로 인한 한쪽 다리의 어떤 불편감을 가지고 있을 때 목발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지팡이랑 같이 들고 있어요. 이 두 개를 같이 제가 비교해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 손잡이의 위치를 한번 봐주세요. 똑같죠? 목발은 여기를 짚고 갑니다. 그러면 손잡이의 위치가 똑같아요. 지팡이의 위치, 손잡이의 위치가 어떻게 됐었죠? 팔을 짚고 섰을 때 팔꿈치의 각도가 30도였습니다. 지팡이를 놓고 섰을 때 지팡이 손잡이의 위치가 둔부하고 같았죠? 네, 둔부하고 제 둔부 보이죠? 네, 목발도 결국은 손잡이의 위치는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목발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어깨 패드의 높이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목발은 겨드랑이에 끼고 갈 건데 겨드랑이에 너무 꽉 끼게 되면 어깨에 신경에 무리가 가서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깨 신경을 다치지 않게 하려면 어깨에서 손가락 3마디 정도 들어갈 여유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목발을 짚고 걸을 때 그럼 어디에 힘으로 가느냐? 손목의 힘으로 갈 겁니다. 어깨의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손목의 힘으로 간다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세 번째, 목발의 끝에 위치, 지팡이의 위치 기억하시나요? 새끼 발가락에서 앞으로 15, 옆으로 15일 때 발이 나가고자 하는 방향에 방해가 되지 않았죠? 그러면 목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끼 발가락에서 앞으로 15, 옆으로 15 살짝 벌어진 이런 형태가 안전한 보행을 할 수 있는 기본 자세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목발을 이용해서 보행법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목발을 이용해서 이동돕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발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양쪽 하지가 체중을 유지할 수는 있는데 균형 잡기가 어려워서 넘어질 거를 대비한 걸음걸이, 사전보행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사전보행을 조금 잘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균형이 잡히겠죠? 그러면 2전보행으로 발전할 겁니다. 3전보행은 한쪽 다리가 힘이 없을 때 나머지 한쪽 다리는 체중을 유지할 수도 있고 균형을 잡을 수도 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으로 3전 보행입니다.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양쪽 두 다리가 체중을 유지할 수는 있는데 균형을 못 잡아서 쓰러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사전보행으로 갑니다. 자, 목발은 여전히 겨드랑이에서 손가락 두세 마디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맞췄습니다. 자, 그리고 목발 끝이 짚는 위치 지팡이하고 똑같겠죠? 양쪽 새끼발가락에서 앞으로 15, 옆으로 15에 짚겠습니다. 자, 오른쪽 목발이 간 다음에 왼발, 왼쪽 목발, 오른발.
오른쪽 목발, 왼발, 왼쪽 목발, 오른발, 이런 순을 계속 반복하시면 사전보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전보행을 잘 하게 되면은 이전보행으로 간다고 했어요. 양쪽 다리가 체중을 유지할 수도 있고 균형도 좀 잡을 수 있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목발과 왼쪽 발이 동시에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왼쪽 목발이 가면 오른발이 동시에 나가는 방법입니다. 가볼까요? 어때요? 좀 더 쉽죠? 네, 동시에 움직이는 거, 이게 이전보행입니다. 네, 그러면 3전 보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전 보행은 한쪽 다리는 균형을 잘 잡고 체중 부하도 됩니다. 그런데 한쪽 다리가 체중 부하도 안 되고 균형을 잡기 어려울 때겠죠. 그래서 저는 왼쪽 다리가 지금 힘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럴 때는 목발은 항상 힘이 없는 다리를 보조해주기 위한 보조 도구이기 때문에 힘이 없는 발하고 같이 움직이겠습니다. 목마, 마비나 불편한 다리는 목발과 같이, 지팡이도 마찬가지였죠. 자, 목마 기억하시고요. 3전 보행은 목발과 불편한 다리가 동시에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발이 나가면 되겠죠. 목발과 아픈 발이 동시에, 두 번째로 건강한 발. 목발과 아픈 발이 동시에 건강한 발. 한 번 더 할까요? 목발과 아픈 발이 동시에 건강한 발. 3전 보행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목발을 짚고 계단 내려가기를 하겠습니다. 목발을 짚고 계단 내려갈 때는 목발을 건강한 쪽 손에 두 개를 합쳐서 들고 겨드랑이에 끼겠습니다. 그리고 아픈 쪽, 부상당한 쪽 손으로 계단 난간을 잡고 내려가는데 이번에도 역시 돈 내지 마 입니다. 내려가 볼게요. 내리막, 지팡이, 목발, 마비, 건강. 목발, 마비, 건강. 목발, 마비, 건강. 이렇게 돈 내지 마 순서대로 내려옵니다. 자, 이번에는 목발을 짚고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지팡이, 보행기 또는 목발을 이용해서 내려올 때는 돈 내지 마 였습니다. 그런데 목발을 이용해서 계단을 올라가는 거는 좀 달라요. 얘는 단골 손님입니다. 자, 목발을 이용해서 계단을 올라갈 때 역시 목발을 두 개를 합쳐서 건강한 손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쪽 팔에 짚고 계단을 올라갈 텐데 이 계단은 천국으로 가는 천국의 계단입니다. 천국이 요즘 10,000원이래요. 그래서 빨리 가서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천국의 계단을 갈 때는 아픈 다리가 먼저 가는 게 아니라 건강한 발이 먼저 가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천국의 계단으로 가볼까요? 고! 건강, 지팡이, 아픈 발. 건강, 목발, 아픈 발. 건강, 목발, 아픈 발. 이렇게 천국의 계단으로 건강한 발부터 갑시다.